네, 안녕하세요. 금성 일기 안혜숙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나눌 텍스트는 법구경인데요. 저는 법구경에서 말하는 온전히 살고 온전히 죽는다는 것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야기 순서는 먼저 법구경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하고, 그 다음으로 법구경에서 붓다가 말하고자 하는 것이 중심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 조금 길게 얘기하고, 마지막으로 그러면 붓다의 가르침이 지금 여기에서 나한테 어떤 삶의 윤리가 되는가를 또 간단히 얘기하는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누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법구경의 법은 진리라는 뜻이고요. 구는 시구, 구절이라는 뜻으로 이 진리의 말씀, 진리의 길로 번역이 됩니다. 총 423개의 게송, 시 모음집인데요. 이것은 각 게송에는 그에 따른 배경 이야기인 인연담들이 주석으로 달려 있습니다. 붓다는 깨달음을 이룬 후 45년 동안 그 인도 북부 갠지스강 유역을 떠돌면서 자기 자신이 깨달은 진리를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법구경의 게송은 그 과정에서 나온 것들인데요. 물론 이제 그 당시에 그 출가한 많은 수행승들에게 설한 것이 대부분이고, 그 나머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난 과정에서 나온 게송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붓다는 귀족 계급 출신이었지만 이렇게 사람들을 만날 때는 귀족의 언어인 베다어나 산스크리트어를 쓰지 않았어요. 그 당시 가장 강력하게 이제 그 세력을 떨치고 있었던 마가다국의 언어인 마가다어를 사용했는데, 그것이 지금 우리가 성스러운 경전의 언어라고 부르는 빠알리어의 원형이 되겠습니다. 이 빠알리어로 이제 초기 경전은 이 빠알리어로 쓰여져서 지금까지 저희에게 내려오고 있고 저희가 보고 있는 건데요. 그럼 이 빠알리어로 쓰여진 그 법구경, 그리고 거기에서 붓다가 설한 게송, 그것의 그 맛을 잠깐 하나 보실까요? 아따 바베 지땅 세요 야짜양 이따라 빠짜 아따 단타사 뽀사차 니짱 싼냐 따짜리노. 이게 이제 뜻을 직역하면, 아니 그 번역하면 자신을 다스리고 언제나 자제하며 사는 자, 자신을 이기는 자가 다른 사람을 이기는 자보다 낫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조금 이제 쉽지 않을까 해서 올려봤는데 되게 어렵더라고요. 이걸 이제 이 발음을 해봤을 때 부처님이 이런 식으로 발음하고 막 설했다고 생각하니까 솔직히 좀 웃음이 나왔었어요. 그런 이렇게 게송들이 대부분 짧은 사행시들이에요. 길어야 육행시. 그렇다면 붓다는 이렇게 짧게 나온 게송의 시, 이런 그 감흥 어린 시구를 통해서 어떤 진리의 말을 전하고 싶었던 걸까? 이제 그 부분을 보겠습니다.
그걸 알기 위해서는 두 개의 게송을 여러 선생님들한테 전할 수밖에 없는데요. 붓다가 깨달음을 이룬 후에 진짜 가슴이 벅차서 이제 환희에 찬 송가, 부른 환희에 찬 송가예요. 근데 이제 이 붓다는 비유의 달인이었어요. 그래서 이 시에도 그 비유가 아주 아주 분명하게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선생님들께서 귀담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집을 짓는 자를 찾으며 그러나 발견하지 못하고 많은 생애의 윤회를 달려왔으니 거듭 태어남은 고통이다. 집 짓는 자여, 그대는 알려졌다. 그대는 다시는 집을 짓지 못하리. 서까래는 부서졌고 대들보는 꺾였다. 많은 생애의 윤회를 달려왔으나 이제 마음은 형성을 여의고 갈애의 부숨을 성취했다. 여기서 가래가 아니고 갈애입니다. 좀 어렵죠. 여기서 집을 짓는 자는 바로 나라는 개인 자아를 말해요. 내가 만드는 나라는 것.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죠. 나의 것, 나의 감정, 나의 생각, 뭐 나, 나, 나 이런 나가 여기서 집을 짓는 자를 말하고요. 이런 나가 만드는 망상, 번뇌 이런 게 서까래예요. 그 다음에 대들보라는 비유는 이렇게 모르고 살아왔던, 그걸 모르고 살아왔던 어리석음, 무지, 이게 대들보입니다. 그래서 이걸 모두 부서졌다라는 거는 이런 무명과 무지를 깨고 붓다가 깨달음을 얻고 그 무명과 무지가 만드는 마음의 형성들, 갈애를 부숴서 자유를 성취했다는 이런 환희에 찬 송가입니다. 왜 이런 나가, 집을 짓는 나가 이게 고통이라는 걸까요? 이거는 붓다가 깨달은 연기의 법칙에 어긋나기 때문입니다. 붓다가 깨달은 연기로는 모든 존재는 조건의 산물로 엮여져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서도 제가 말하는 내가 있고 듣는 여러분들이 있잖아요. 또 듣는 여러분들이 있어서 제가 말을 하고 있죠. 어느 한쪽이 없으면 어느 한쪽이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붓다가 말하는 연기는 모든 존재는 이렇게 조건에 의해서 서로 의지하고 있다는 거. 근데 이 조건은 매 찰나찰나 변합니다. 그런데 매 순간 변하고 그래서 무상하다고 부르죠. 그 무상하다는 건 허무하다는 뜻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한다는 뜻인데요. 근데 문제는 이 몸은, 우리가 가진 몸은 이것을 붙들고 고정시키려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붙들고 고정시키는 거를 불교에서는 오온이라고 얘기를 해요. 오온 들어보셨나요? 오온은 다섯 가지, 온은 집착 다발, 덩어리란 뜻인데요. 그래서 다섯 가지 존재의 집착 다발을 말합니다.
이것이 조금 한자로 얘기할 때는 색수상 행식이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이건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세상과 이렇게 관계 맺는 인식하는 방식인데요. 우리가 태어나면 눈, 귀, 코 이렇게 6가지 감각기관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것을 가지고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감촉하고 생각하면서 세상을 이렇게 내 방식대로 구성을 하죠. 이것이 아까 말한 집을 짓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집착 덩어리라는 겁니다. 나, 나의 것, 나의 존재라는 것을 만들면서 여기 이것이 그 세상의 실상과 어긋난다는 것을 부처는 깨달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붓다가 발견한 인간의 무명, 무지, 이 어리석음이 인간이 타고난 그 근본적인 그 고통을 이루고, 이것이 이렇게 만든 무명의 마음이 만든 그 마음 그리고 갈애 이런 욕망이 곧 고통의 윤회를 낳는다고 붓다는 말하고 있어요. 그 법구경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어느 이제 그 제일날, 그러니까 포살일이라고 하는 제일날 여자들이 이제 기도를 하러 왔어요, 승원에. 그래서 이제 물어봤습니다. 물어봤더니 이제 뭐 천상의 복을 받기 위해서 죽어서 천상에 태어나기 위해서, 뭐 또 남편의 손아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또 뭐 둘째 셋째 부인한테 그러니까 바람피지 않게 하기 위해서, 또 아들 빨리 낳게 해달라, 뭐 이런 식의 어떤 이제 기도들을 하러 온 거예요. 이제 그랬을 때 이 말을 듣고 붓다가 한 말이 있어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무쌈에게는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고 하는 것이 소를 모는 사람이 손을 모리를 막 모리막대를 하는 것과 같다. 태어나면 늙음으로 내몰고, 늙음은 병듦으로 내몰고, 병듦은 죽음으로 내몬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렇게 그러다가 어느 날 딱 도끼가 자리듯이 목숨을 끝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 계속 태어남을 구하고 벗어남을 구하지 않는다. 다시 그들이 다시 원하는 거는 다시 태어나는 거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저는 처음엔 이 말이 잘 이해가 되지 않았었어요. 근데 이제 조금 와닿는 느낌인데요. 이게 이제 우리의 보통 삶이 이렇죠. 우리가 태어나서 어느 정도 크면 쫓기듯이 학교 가고, 학교 가서 나이가 차면 또 결혼하고, 결혼해서 자식 낳고, 그 다음에 애 낳고, 이제 그러면서 이 자식과 그 남편 때문에 이제 속 썩고 지지고 볶고 하다가 어느 날 보니까 나이 들어있고 병들고 그러다가 죽어가는 거죠. 이게 이제 보통의 삶이라는 거예요. 붓다는 이것이 우리가 고통스러운 윤회를 반복하고 있는 그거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인도에서는 인도인들은 죽으면 반드시 그 내세, 그러니까 그 다시 태어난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래서 지금 삶도 전생의 업의 결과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좀 더 좋은 곳에 태어나기 위해서 이제 공덕을 쌓고 신에게 제사를 올리고 뭔가 의존을 하죠. 그래서 법구경에도 굉장히 많은 전생담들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당시에 붓다가 나와서 윤회의 고통을 말하고 다시 태어나지 말라고 한 말은 굉장히 파격적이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전생까지 가지 않아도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의 삶을 봐도 우리는 윤회를 반복하고 있지 않나요? 그러니까 똑같은 감정을 쓰고 똑같은 습관, 똑같은 욕망, 똑같은 어리석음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 거. 이것이 이제 개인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한 사회, 한 집단, 한 국가도 마찬가지라고 붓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좀 의문이 들으시죠? 왜 꼭 괴로움이냐 그게. 우리가 살면서 얼마나 즐거움이 많은데. 그렇게 생각이 들지 않으시나요? 실제로 이 즐거움은 우리가 살아가는 어떤 진짜 이 즐거움 때문에 살아간다고 할 수도 있는데, 붓다는 이 즐거움 속에서 우리가 감각적으로 감각과 이런 어떤 그 욕망의 충족, 이런 것들이 주는 즐거움, 이것이 고통의 원인이라는 것을 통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만족은 더 만족을 낳고 욕망은 더 욕망을 낳고, 이제 이런 것이 고통의 뿌리이고, 우리가 왜 이제 그렇게 그 욕망이 점점 더 이제 커지면서 갈애를 낳죠. 갈증을 낳죠. 그러면서 그런 마음이 이제 두려움을 만들어요. 그래서 붓다는 법구경에서 계속 반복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사랑이, 애착이, 그리고 쾌락이, 그리고 욕망이 우리의 슬픔을 만들고 두려움을 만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계속 고통의 쳇바퀴를 만들고 다시 태어나고 다시 태어나고 하는 윤회라는 거죠. 붓다는 이런 고통의 쳇바퀴를 끊으라는 거예요. 다시 태어나려고 하지 말고 완전히 죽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법구경에서 붓다는 끊임없이 죽음을 환기시키거든요. 그러니까 붓다에게는 늙어서 죽건 어떤 죽음을 죽건 간에 이 죽기 전에 빨리 지혜를 얻어서 지혜를 얻기 위해 정진하라, 이런 얘기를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늙어서 죽는 죽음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죽음들을 접하잖아요.
진짜 억울하고 이해할 수 없고 느닷없는 죽음들이 굉장히 많죠. 법구경에서도 그런 이해할 수 없는 죽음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어린 자식이 죽고 뭐 사랑하는 사람이 죽고 이런 건 다반사고, 진짜 이 부처님 설법을 듣고 너무나 기쁨에 차서 돌아가다가 수도원에서 밤새 정진하다가 그리고 돌아가다가 소에 받쳐 죽고 도둑으로 몰려 맞아 죽는 장면들 나오고, 가장 믿기 힘든 장면은 그거였어요. 그 부처님의 제자 중에 그 수제자의 하나였던 목갈라나가 이제 그 잔인하게 이교도의 손에 의해서 죽습니다. 근데 목갈라는 신통제일이었어요. 신통력이 아주 뛰어난 제일이었기 때문에 얼마든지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목갈라는 알았어요. 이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그는 자기가 전생에 부모를 죽인 업이 있었다는 걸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는 자기가 왜 죽어야 하는지를 알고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무런 원한 없이 그 평화롭게 죽음을 맞았는데요. 이 많은 죽음의 모습들을 보면 저희가 이제 가지고 있는 어떤 좋고 아름답고 이런 죽음이 좋아라는 어떤 표상들을 완전히 깨고 있죠. 그랬을 때 이제 붓다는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무슨 말을 하고 싶었을까요? 붓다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람들이 오랜 세월 유전하고 윤회하면서 아들이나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비탄하고 울부짖으며 흘린 눈물이 사대양의 물보다 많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오랜 세월 동안 윤회하면서 너무나 많은 눈물을 흘리며 우리가 살아왔다는 것. 그리고 태어난 이상 이런 정말 예측할 수 없는 변화무쌍함, 적나라한 무상함을 피해갈 수 없다는 것을 붓다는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는 죽되 다시 절대 다시 태어나지 않는 완전한 죽음을 이루라. 우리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요. 완전한 죽음이 뭔지 이해가 되시나요? 저는 아직 그 실감이 잘 나지는 않습니다. 근데 붓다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목갈라나의 죽음처럼 어떤 죽음이 와도 어떤 미련도 애착도 욕망도 원한도 이 세상에 남기지 않는 것. 자기가 왜 죽는지를 아는 것. 이거라고 붓다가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다면은 그런 생각이 들죠. 어떻게 그런 죽음을 죽을 수 있냐? 그거는 그러한 삶을 꼭 살아야만 그게 되는 거죠. 어떤 미련도 어떤 애착도 남기지 않는 삶. 붓다는 우리가 아무리 천수를 누리고 살아도 우리가 무명과 무지 속에서 살다가 어느 날 이제 허망한 죽음을 맞으면 그건 똑같은 죽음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그럼 어떻게 이런 그 삶을 살아야 하나? 그거는 붓다가 자신이 살아간 모습에서 그 길을 보여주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붓다의 마지막 유훈은 모든 것은 변하고 변하니 방일하지 말고 깨달음을 성취하라였거든요. 그래서 붓다는 법구경에서 방일하지 않음이 다시 태어나지 않고 생사에 구애받지 않고 사는 길이라고 계속해서 누누이 강조하고 있어요. 방일하지 않다는 거는 붓다가 게송으로 이렇게 노래를 합니다. 항상 깨어있으면서 밤낮으로 배움을 익히고 열반을 지향하는 님들에게는 번뇌가 사라진다. 항상 깨어있고 그렇게 깨어있으면서 자기 마음을 챙기고 열반을 지향하라는 말은 열반은 탐진치의 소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 배움을 밤낮으로 배움을 익히면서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을 에서 벗어나려는 그런 항상 깨어있으려는 노력이 바로 방일하지 않음이고, 붓다는 이런 삶을 살았습니다. 매 순간 그렇게 자기 자신을 통찰하면서 그리고 자기 자신의 어떤 지혜를 사람들과 나누면서 일상이 이어졌고 그렇게 일생을 살다 갔는데요. 이것이 붓다가 말하는 법구경에서 말하는 온전히 지금 여기를 살고 온전히 죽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지금 여기에서 과거 인도인의 어떤 그 윤회의 세계관에 있었던 인도인에게들 뿐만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나라는 어떤 그 집에 갇혀서 자기만의 망상이나 번뇌를 쌓고 그리고 탐진치에 반복을 하고 있는 지금 여기에 우리에게 꼭 따라야 할 삶의 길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